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 안녕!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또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, 따라란 짠짜라라라라란. 여기 여러분들 혹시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? 플라잉타이거, 나르는 호랑이죠. 여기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다이소라기에는 조금 윗단계고 아트박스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, 버터샵 아세요? 버터샵? 그 이랜드 거? 오, 그렇지. 오, 찾았다. 버터샵 아니면 10x10? 약간 그런 느낌의 물건들을 파는 그런 장소. 자, 일단 요만큼 샀어요. 지금 영수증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서. 자, 아무튼 첫 번째 모델명 비행 볼펜. 오호! <laughs> 맙소사. 예쁜 쓰레기. 자, 그 다음에는 요거 모델명 공룡 머리. 요게 옆에 태엽이 있어요. 태엽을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감으면 맙소사. 예쁜 쓰레기. 그리고 요거는 모델명 공새총. 이게 보시면 공 모양이고 앞에 혓바닥이 달렸어요. 근데 혓바닥 밑에 보면 이렇게 군형이 나 있거든요. 군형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넣고 맙소사 주우러 가야 돼. 어디 갔어? 잃어버렸어요. 자, 그리고 요거 이름은 딱딱이. 요게 은근히 어려워요. 이게 힘 조절 잘못하면 그냥 두 개 붙어서 이렇게 돌아가요. 자, 그리고 요거 이름은 플레이링. 어머, 이게 뭐야?
맙소사! 요건 참 재밌다. 자, 그 다음에는 동물풍선 코끼리 버전. 요게 코끼리 말고도 뭐 개구리도 있었는데 솔직히 너무 징그럽더라고, 개구리. <laughs> 그래서 귀여운 코끼리를 샀어요. 요렇게 납작한 코끼리가 맙소사 너무 귀여워. 이거 꼬리 보이세요? 꼬리? 나 이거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. 뭐였지? 모든 동물이 뭐 풍선이었다면 이었나? 동그라미였다면 이었나? 자, 그 다음에는 이거는 참 재밌겠죠? 요거는 이름이 뭐냐? 블록 때리기. 이거 안 봐도 뭐 하는 건지 아시죠? 여기 밑에 여기 망치 뽑아가지고 망치로 여기 밑에서부터 치는 거. 방금은 제가 힘을 조금 약하게 줘가지고 한번 날려버려야 된다, 요거거든. 이게 지금 내가 여기서 해서 이런 걸 수도 있어. 내가 바닥에서 해보겠어. 네, 아무튼 간에 그 다음. 자, 요거는 공책입니다. 이름이 그냥 공책이에요. 근데 이거 아시지 않나요? 요새 방석 같은 거 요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. 내가 대학생이다, 아니면 내가 뭐 도서관을 간다, 이럴 때 탁 요러고 이제 입장을 하면은 완전 픽 인싸. 바로 시선 집중. 올해의 꽈탑은 나야 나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세트로 샀는데 요거 캔버스판 그리고 아크릴 물감입니다. 뭐랄까, 제가 또 예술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악인 아니겠습니까? 이 음악인의 감성은 사실 미술에서도 이게 빛을 발하죠. 완성했습니다. 오, 나 잘했어. 그쵸? 이게 작품명은 석양지는 초원의 똥. 이거는 뭐 당장에 강남의 갤러리에 걸려도 무방할 것 같은데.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